여러분 반갑습니다. 철물점티비입니다. 오늘은 선물 세트를 가지고 나왔어요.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. 우리가 어릴 때 크리스마스 선물을 그 기다리는 설렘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. 크리스마스 삼 일 전부터 무슨 선물을 사야지 막 기대를 하면서 이렇게 막 선물 세트를 고르는 그런 상상들을 하고 있잖아요. 그렇죠? 커가면서 그런 감정들이 조금씩 식기 마련인데 오늘은 그 식은 감정을 들어 올릴 만한 선물 세트를 가지고 나와봤어요. 진짜 선물 세트입니다. 이게 뭐 선물 세트를 가장한 제품 소개가 아닌 진짜 선물 세트예요. 제가 진짜라고 그랬죠? <laughs> 베라에서 선물 세트가 이게 저는 몰랐는데 매년 출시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이천십 년부터 십일 년째 출시를 하고 있는 선물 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국내에는 올해 처음 정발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작년까지는 못 봤거든요, 이거를. 선물 세트 포장지를 보게 되면 산타 할아버지가 애들 장난감을 베라 드라이버로 조립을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야? 애들 장난감을 요 선물 세트로, 애들 선물 세트를 요 선물 세트 드라이버로 풀어라는 얘기잖아요. 그렇죠? 이건 못 참죠. 그렇죠? 뭐 애들 선물 세트를 해체를 할 그거니까 한번 <laughs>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장지를 이렇게 해서 열게 되면 이게 팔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애들 장난감 금액이나 이 금액이나 뭐 비슷비슷하네요. 그렇죠? 뭐야? 박스 안에 박스가 박스 안에 박스를 또 넣어놨어요. 어, 근데 되게 특이하다. 보면 숫자가 적혀져 있어요. 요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 숫자 표시가 되어 있어서 요런 부분을 이렇게 지금 어디로 봐야 되냐, 요런 부분을 내가 뜯을 수가 있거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숫자가 일 번부터 몇 번까지 있냐? 이십사 번까지 스물네 개가 들어있다는 얘기인가? 그렇죠? 자, 일 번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일 번이 어딨지? 어, 재밌다. 벌써 재밌다. 자, 일 번. 일 번을 요렇게 해서 열게 되면, 어, 케이스가 <laughs> 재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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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스가, 아, 역시 베라는 하, 케이스가 일단은 보관면으로, 자, 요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는 케이스가 일단 일 번에 들어있고요. 이 번 어딨냐? 이 번. 이 번 대리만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번. <laughs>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. 이 번. 근데 이 번이 어딨죠? 이 번, 아, 이 번 여기 있고요. 이 번을 요렇게 해서 뜯게 되면, 오! 드라이버! 자, 정밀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. 별 드라이버가 이런 식으로 보면은 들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자, 하나씩 끼워 볼게요. 이렇게 끼우는 거지. 그렇지. 위쪽으로 끼워야지 앞에 있는 팁 부분을 보호할 수가 있겠구나. 아니구나. 이렇게 넣어야 되는구나. 자, 이렇게 한 가지를 넣어 놓고요. 삼 번.
삼 번을 뜯게 되면 일단 삼 번도 드라이버. 이번에는 오, 이거 뭐야, 이거 역탭 기능이 들어있는 십자 고급형을 넣어줍니다. 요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탭 기능을 할 수 있는, 살짝 뭉개져 있어도 풀 수 있는 십자 드라이버를 넣어줘요. 일단은 요거는 일 번 피제트, 피제트에 일 번 드라이버를 넣어줍니다. 근데 사용은 가능해요. 아, 지그재그로 넣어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제가 조금 이따 넣어서 보여드리긴 보여드릴 건데 지그재그로 넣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넣고요. 사 번. 오, 절연 드라이버 들어있습니다. <laughs> 구성품이 많이 들어있네. 이렇게 보시면 일자에 절연 드라이버 들어있고요. 오 번. 오 번에 뚜껑을 열게 되면 오! 비트, 총알 비트를 넣을 수 있는 케이스도 같이 넣어줘요. 육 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육 번. 오, 마그네틱 탈착기를 넣어주면, 이거 탈, 이게 마그네틱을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, 그 갑자기 용어가 기억이 나지 않는데, 이런 식으로 이쁘장하게 생긴 마그네틱 제거, 마그네틱 장착 그 부분을 넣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. 칠 번. 요건 좀 너무했다. 이거는 좀 과하다. 이게 어떻게 들어있었냐면 <laughs> 여기에 비트 하나, 요렇게 비트 하나 꽂아놨어요. 이 부분에 요게 다야. 그래, 그러니까 이게 이십 몇 번까지 있지. 팔만 원 정도에 이렇게 많은 게 들어있을 리가 없지. 자, 이렇게 비트, 이렇게 총알 비트를 여기다가 꽂았습니다. 자, 다음 팔 번. 근데 재밌긴 재밌다. 이게 뜯으니까 뭔가 그런 재미는 있네요. 어, 이게 자석, 이렇게 자석 어댑터가 들어있고요. 아, 아쉽다. 이 부분 베라 그 비트 보관 소켓 들어있으면 좋을 텐데. 요런 식, 요런 식으로 꽂아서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. 요런 식으로. 제가 지금 분해를 한다고 용어가 머릿속에 떠오르질 않네요. 에이! 자, 비트 한 개 들어있고요. 별 비트. 내가 보기 이렇게 비트가 하나하나 들어있지 싶어요. 구 번 뺐으니까 십 번. 어, 십 번은 긴데? 자, 십 번도 드라이버 들어있습니다. 일자 드라이버, 일반 정밀 드라이버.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일반 정밀 드라이버를 넣어주고요. 대충 이런 식으로 들어있을 것 같으니까 빨리 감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주르르르 다 푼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이버 들어있고요. 비트 들어있고요. <laughs> 이게 근데 재밌긴 재밌네요. 뜯는 재미가 있긴 있네. 다 뜯었다고 치고요. 이게 글자 때문에 어지러워서 못 찾겠어요. 으쌰, 오, 으쌰, 오, 일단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. 정말 다행히 총알 비트는 피에이치를 넣어줘요. 얘네 되게 독특하다. 병따개에 <laughs> 넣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병따개도 넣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베라 양구 조커 스패너를 넣어주고요. 팔 번과 십 번, 팔 밀리미터와 십 밀리미터를 넣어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정리를 다 끝내봤는데 잠깐만요. 마무리까지 한번 하고 제가 구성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세트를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. 병따개와 이 총알 비트 세트는 그냥 옵션 같은 거라고, 추가 구성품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넣어 놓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구성품이 들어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, 선물 세트의 개념으로 출시를 한 국내에 처음으로 정발된 베라의 선물 시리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말 딱 장난감 해체용, 진짜 이건 아빠들의 선물이다. 아빠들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성품은 일시 정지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밀 드라이버와 일반 드라이버, 그리고 스패너 세트, 병따개와 자화기, 탈짜기 세트와 아래쪽에 보시면 비트 세트도 같이 들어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저같이 공구를 좋아하는, 뭔가를 분해하고 조립하는 거를 좋아하는 공구 덕후들에게는 정말 괜찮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이 병따개는 제가 맥주 정말 좋아하거든요. 이 병따개에 아, 이 디테일 봐. 뒤에 홀이 뚫려 있어가지고 열쇠고리로 걸고 다녀도 돼요. 저 같은 맥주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요런 아기자기한 선물도 들어있다는 거. 오늘은 베라에서 나오는 크리스마스 선물 세트를 한번 저에게 주는 선물 세트를 알아봤는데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은 항상 참고만 부탁드리겠고요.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근데 베라 거 오픈할 때는 뭔가 정말 말이 안 나와. 이게 선물 세트를 여는 저한테 주는 선물처럼 <laughs> 이게 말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.